네, 이번에 푸는 문제는 이천팔 학년도 칠월 학평 가형 확통 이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이산확률 변수 x에 대해서 확률 질량함수가 다음과 같이 주어질 때, 자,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확률 함수가 이렇습니다. 보시나요, 느낌이? 아, 얘는 뭡니까? 이렇게 쓰는 게 원래 맞죠? 백 씨엔에 이분의 일의 n승에 이분의 일의 백 마이너스 n이다. 됐죠? 일단은 문제를 보자마자 이 질량함수는 아, 독립시행 확률이구나. x는 독립시행 확률을 따르는 변수구나. 이걸 아셔야 돼요. 됐어요? 계속 갈게요. 자, 함수 에프엑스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됩니다. 에프엑스가 x가 오십 엑스 더하기 오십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자, 기역. 기역부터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기역부터 갑시다. 자, 기역. 분산이 이십오냐고 물었어요. 근데 우리가 뭡니까? 자, 왼쪽에 지금 이 독립시행 확률에서 나와 있는 게 뭐예요? 아, 얘는 독립시행 확률을 따르는 변수, 즉 이항 분포를 따르는구나. 그런 확률 분포가 되겠죠. n이 얼마고요? 백이고요. 확률은 이분의 일인 겁니다. 따라서 선생님이 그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일단 얘가 이항 분포를 따르는 거예요. 백에 이분의 일. 됐죠? 그럼 뭐야? 충분히 큰 n에 대해서는 얘는 정규분포를 따르죠. 평균과 분산을 가지고. 따라서 평균 구합시다. 평균은 엔피예요. 그러니까 얼마가 되고요? 오십이 되겠고요. 엔피큐, 엔피 일 피 이분의 일 한 번 더 곱하죠. 이십오, 즉 오의 제곱인 거예요. 됐어요? 그랬더니 뭐예요? 기역에서 어, 얘가 얼마냐? 분산이냐? 맞네요. 아, 주어져 있는 이 값이 분산 맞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일단. 자, 계속 한번 니은 가볼까요? 자, 니은은 다음과 같은 얘기죠. 자, 니은 가볼게요. 자, 니은은 지금 이런 걸 물어봤어요. 엑스 원보다는 엑스 투가 크거나 같으면 에프 엑스 원 이렇게 내놨네요. 이게 뭔 말인지 아세요? 증가함수라는 얘기거든. 증가함수. 큰 값이 크면 그 함수값이 크냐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지금 에프엑스가 정의가 된 것을 우리는 일단은 항상 주어져 있는 x 변수가 정규분포를 이루고 있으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표준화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럼 얘를 표준화를 하게 되면 z에 여기다 오십 빼고요. 오로 나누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뭐만 남아요? x만 남습니다. 즉 얘는 짠 해서 이렇게 주어져 있는 여기가 영인데 됐어요? 여기에 x보다 작거나 같은 거가 이게 지금 에프엑스예요.
됐죠? 그러면 여기에 일이 있고요. 여기 이가 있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걔보다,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랑 얘보다 작거나 같은 것이 그거의 함수 값이 되는데 당연히 뭐예요? 확률 오른쪽에서보다 작거나 같은 더 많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얘도 뭐한 얘기다? 맞는 얘기다. 이 값이 그거의 확률이기 때문에 그 값이니까 더 면적이 큰 게 큰 거거든요. 됐죠? 맞습니다. 얘도 맞게 되겠고요. 자, 마지막 디귿 해볼게요. 디귿 해봅니다. 자, 디귿은 어, f 마이너스 x 더하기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은 x가 적어도 하나 존재하냐. 일단 얘를 구합시다. 그럼 얘는 뭐야? f 마이너스 x는 지금 주어져요. 니은에서 구했어요. 그럼 얘는 p, z가 마이너스 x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그 피엑스는 원래가, 에프엑스는 원래가 뭐예요? 방금 구했죠. z가 x보다 작거나 같은 거라고요. 그럼 얘를 그려보면 잔, 짠 영에 대해서 x 마이너스 x 대칭. 즉 얘보다 작거나 같은 얘랑 보이시나요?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 얘를 더하면 뭐예요? 당연히 이 부분의 면적은 여기 부분의 면적하고 같으니 두 개를 더하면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무조건 일입니다. 됐죠? 그 x가 뭐가 되든 일이에요. 됐어요? 즉 일보다 작은 x는 존재합니까? 안 합니까? 존재하지 않죠? 왜? 무조건 일이니까. 됐죠? 따라서 이 지금만 틀렸다는 겁니다. 됐죠? 즉 문제에서 또 뭡니까? 결국에는 충분히 큰 n에 대해서 우리는 이항분포를 가지고 정규분포를 만족해서 정규분포를 만족하는 평균과 분산을 구해서 다시 표준화를 통해서 각각을 비교하는 문제였습니다. 됐죠?